이야, 오늘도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쫀득쫀득하게 잘 마르고 있습니다. 보세요. 어제는 깡깡 얼고 눈이 펑펑 내리고 그러더니 오늘은 이렇게 햇빛이 그냥 그래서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잘 마르고 있어요. 이렇게 자연건조한 기 기계에다 넣고 열로 아무리 냉풍이라 해도 열로 건조하는 것보다 냉풍이라 해도 사십 도 뭐 삼십 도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오십 도 그렇게 하지만 이거는 그냥 자연건조. 눈 보세요, 눈. 이렇게 자연건조를 하니까 더 쫀득쫀득합니다. 어제 눈에 덮여가지고 하얗던 그 생선입니다. 이제 다 눈을 다 털고 햇빛이 엄청 좋아요. 오늘은 또 이렇게 한번 마르고 나면 진짜 쫀득쫀득해집니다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거 보세요. 아직도 눈이 덜 틀렸지만 이 생선이 딱 봐도 너무 쫀득쫀득해졌어요. 진짜 기대가 되는 생선입니다. 저게 서대, 박대, 여기 농어, 그리고 여기에는 백조기, 여기도 백조기, 저기에 도다리, 도다리도 살이 엄청 두꺼워요. 그리고 감성돔 몇 개랑 어, 딱돔, 그리고 여기에 노란 가오리도 하나 보이고.